안녕하세요. 매일 묵상. 오늘은 출애굽기 16장 1절부터 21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만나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엘림을 지나가지고요. 엘림과 마라 기억나시죠? 예, 엘림을 지나서 이제 시내산 사이의 광야에 이릅니다. 예, 그리고 나서 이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만나를 내려주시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 만나에 관한 이야기는 뭐 구약 내에도 여러 번 되풀이되고요. 신약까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꼭 기억하는 건 굉장히 중요하고 또 이 이야기가 가지고 있는 상징성도 꽤 많습니다. 내용 한번 볼게요. 이스라엘 자손이 온 회중이 엘림에서 떠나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는 신광야에 이르니 애굽에서 나온 후 둘째 달 15일이라. 광야에 이르죠. 그렇죠? 자, 하나님께로부터 구원을 받아가지고 어디로 가요? 광야로 가요. 여러분, 인생이라는 게 그러니까 구원을 받잖아요. 구원을 받는 것이 꼭 구원을 받자마자 천국으로 바로 가는 게 아니죠. 예, 광야를 지납니다. 예, 왜 그럴까요? 광야는 먹을 것도 없고 마실 것도 없죠. 그렇죠? 그러니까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주는 분과 함께 삶을 살아야 먹고 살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인간이 사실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요, 광야의 경험을 꼭 경험하게 하세요. 왜냐하면 그때 이제 하나님만 신뢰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삶을 누리거든요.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합니다. 이제 화를 내요. 그래서 분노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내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지라. 아이고, 내가 구원을 받기 전에 예수 믿기 전에는 이게 좋고 저게 좋고 좋았는데 예수 믿어가지고 이게 힘들고 일요일마다 어디 가야 되고. 그렇죠? <laughs> 똑같죠. 그때나 지금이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해서 잊어버리는 건 늘 똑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그러니까 뭐요? 먹을 게 없으니까 배불리 먹었을 때가 있었으면 행복했을 텐데, 그러면은 이제 하나님 입장에서는 이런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죠. 그래? 그럼 먹을 걸 주면 너희들이 나한테 불평을 안 하고 나를 따를까? 내 명령을 따를까? 질문을 하시는 거죠. 그게 시험이에요. 물론 답은 아니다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알고서도 시험을 하시는 거죠. 왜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달아야 되니까요. 네. 그래서 여섯째 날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날마다 거두던 것에 갑절이 되리라. 그러니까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매일같이 만나를 내려주실 거예요. 매일같이 만나를 내려주시는데 여섯째 날에는 두 배씩 내려주십니다. 왜? 일곱째 날 안식일 날은 만나 거두는 것도 하지 않고 쉬어야 하니까요. 안식해야 되니까.
모세 아론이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저녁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을 알 것이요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신다고 그래요. 왜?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가 자기를 향하여 원망함을 들으셨습니다. 참, 저는 이 대조가 참 아름답더라고요. 참 그리고 내 인생을 잘 설명해 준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원망했는데 하나님은 뭐로 갚아요? 하나님의 영광으로요. 예. 우리가 누구에게 너희가 우리에게 대하여 원망하느냐? 또 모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저녁에는 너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너희가 원망하는 말을 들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을 할 때 하나님께서는 뭘 주세요? 고기를 먹이시고 떡을 <laughs> 먹이세요. 예, 뭐 은혜를 원수로 갚는 사람들이잖아요, 우리는. 그렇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원수를 은혜로 갚으십니다. 예. 우리가 누구냐? 너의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 가까이 나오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망함을 들으셨느니라. 그러니까 너희의 원망함을 들으셨느니라 라는 말을 많이 하죠. 왜 그럴까요? 실제로 원망을 많이 했기 때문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계속해서 우리는 받은 은혜를 까먹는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은 거죠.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매 그들이 광야를 바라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리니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인 줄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여전히 내가 너희들을 먹을 거다. 너희들이 나를 원망했지만 나는 은혜로 갚겠다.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같이 가는 것이 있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이게 만나의 뜻이에요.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더 많이 거두면 안 돼요. 더 많이 거둬봤자 나중에 썩습니다. 왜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라는 거죠. 우리는 많이 양식을 쌓아놓고 양식을 믿으려고 하지만 하나님 그런 게 아니고 매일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으라는 거죠. 너희 사람 수요대로 한 사람의 한 오멜씩 거두되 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오멜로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그러니까 그들이 <laughs> 순종했을 리가 없죠. 하나님께서 먹을 걸 주면은 순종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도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 이런 문제 저런 문제 있습니다. 돈 주세요, 뭐 주세요. 이거 아니 뭐 그렇게 기도해도 돼요. 근데 그거 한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순종하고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예. 아, 뭐 내가 대학 들어가기 전까지 진짜 공부에 좀 전념해야 됩니다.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대학 들어가면 교회 갈게요. 안 가요. <laughs> 대학 들어가면 또 나름의 문제가 생기는 걸 뭐. 예. 그리고 또 뭐 거기는 연애해야죠. 지금 취직해야죠. 예. 그럼 취직하면 또 문제 다 해결되나요? 아니잖아요. 무리가 아침마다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고 햇볕이 뜨겁게 쬐면 그것이 사라졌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기까지 봤고요. 우리 적용해 봅시다. 첫 번째, 하나님 우리 공급하신다. 예. 여러분, 만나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의 공급을 누리기 위해서는 순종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어떤 순종이요? 매일같이 나가서 만나를 거두어라 라는 말씀을 순종해야 되고요. 그리고 여섯째 날에는 2배씩 거두고 일곱째 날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 쉬어야 돼요. 예. 그리고 평상시에 충분히 만나는 내렸지만 그걸 많이 거둘 필요가 없습니다. 다 썩어버려요. 예. 나중에 볼 겁니다. 근데 보세요. 출애굽 기적 때는 백성이 순종할 필요가 없었어요. 그렇죠? 출애굽의 기적 때는 백성은 그냥 바라만 보면 됐습니다. 근데 만나의 기적에서는 하나님의 공급이 어떻게 돼요? 백성이 순종을 해야 돼요. 나가서 만나를 거둬야 됩니다. 그렇죠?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루시는 방식이에요. 우리가 받은 구원 있잖아요. 칭의는 처음 받는 구원은 조건 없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물론 모든 구원이 조건 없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루어지는 거지만, 그죠? 처음에는 순종과 상관없이 바라만 보면 그리스도를 봄으로써 우리가 구원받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는 하나님께서 우리 순종을 계속해서 사용하세요. 불순종한다고 버리시지 않습니다. 그러나 순종을 사용해서 하나님의 공급을 경험하게 하시는 거죠. 게다가 매일의 관계가 필요합니다. 그렇죠? 매일 순종해야 돼요. 매일 만나를 거두러 나가야 됩니다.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고, 그렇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많이 가지고 그걸 내가 강하게 되는 걸 원하는 게 아니고, 그렇죠? 강한 분을 신뢰하면서 계속 그분을 따라서 살아가는 삶을 기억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안식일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스라엘은요, 눈에 쌓인 만나를 믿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 이런 가르침이 있는 거죠. 자, 둘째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께 드린 건 원망뿐이었고 그들이 본 것은 하나님의 영광, 먹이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원수를 은혜로 갚으십니다. 우리는 늘 은혜를 원수로 갚지만요. 그리고 이건 시험이었어요. 보세요. 4절에 보면요. 뭐라고 돼 있죠? 4절에 내가 너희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보세요. 하나님의 시험이 뭐예요? 우리를 먹이는 방식의 시험이었죠. 그렇죠? 예. 계속해서 빠짐없이 만나를 먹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불순종하는 것을 보시면서 우리가 그런 죄인이구나 라는 걸 깨닫는 시험이에요. 우리는 시험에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요, 광야로 가셨습니다. 예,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듯 그분은 만나를 먹었듯 그분은 광야로 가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만나를 먹었지만 그분은 굶주리셨어요. 예, 그분이 우리를 대신 위해 받으신 시험은요, 훨씬 더 가혹하고 고통스러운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결국 순종하셨고요. 승리하셨고요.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일 때문에 그분의 한 순종이 우리에게 전가됩니다. 우리의 것이 되죠. 예. 그럼 당연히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이걸 깊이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우리 같이 기도해요. 어제 했던 기도하고 똑같은 기도를 했으면 좋겠는데요. 불평과 원망을 할 때 하나님 신뢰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 우리 먹이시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늘 우리가 순종함을 통해서 우리가 성장하게 하고, 그리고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공급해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내가 매일 감사를 훈련하게 해주십시오. 맨날 또 직장 가야 되고 피곤해 죽겠네. 아니에요. 그러지 마세요. 예. 직장 가서 내가 일하고 하는 걸로 하나님 나 먹이시잖아요. 그렇죠? 가정에서 하는 일, 여러 가지 방식의 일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를 먹이시니까 기쁨으로 즐겁게 받읍시다. 예. 그리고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리라 하신 약속, 예수님은 가장 고귀한 보물로 여기게 해주십시오. 어제하고 똑같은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매일같이 우리에게 양식을 주심을, 우리를 돌보심을 기억하게 하소서. 그래서 우리가 매일같이 공급하시는 주님을 신뢰하고 우리에게 공급된 물질들을 신뢰하지 않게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매일 공급하실 겁니다. 그분을 함께 신뢰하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